아, 아, 아. 자, 제가 잠깐 또 이게 또 방송을 켜는데 전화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광무 전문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와우넷에 제 목소리 들릴까요? 화면도 보이시고 채팅이 되니까 알려주세요. 음성 들리세요? 우리 유튜브는 잘 들리실 것 같아요. 아, 야, 대답 이제 나왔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음성, 화면, 오케이. 네. 네, 안녕하세요. 순자님 안녕하세요. 아, 처음이십니까? 처음이신데 왕관은 뭐죠? 네, 왜 갑자기 왕관이 생긴 거지? <laughs> 왕관은 그래도 자주 오신 분들이 왕관이 아니에요? 네, 처음이라뇨? 오셨던 거 아니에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영자님이, 이영자님, 제가 이렇게 부르면 돼요? 이영자 맞아요? 네, 이윤자? 네, 반갑습니다. 좋은 인연님, 진달래님, 불타는 계좌님, 앙앙. 네, 아침 햇살님도 안녕하세요. 이유주님도 안녕하세요. 네, 제 친구 딸 이름이 유주인데. <laughs> 예, 아주 이쁜 친구인데. 아, 반갑습니다. 자, 또 항상 애정해 주시는 우리 나모님, 네, 오망밀크님이시라고 읽어야 되나? 네, 반갑습니다. 어, 구땡님도 처음이십니까? 아, 환영합니다. 네. 제가 뒤에 땡자 붙이는 거는 유튜브가 아닌, 어, 그 와우네. 네. 럭땡님도 처음이세요? 아, 이제야 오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 아니죠. 월요일부터 <laughs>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네, 월요일부터 매주 <coughs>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십 분, 네, 방송 시작합니다. 어, 애프터마켓 시장 리딩을 합니다. 네, 이때 매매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플러스 여러분들 어, 산업, 종목, 뭐 등등등 모든 것을 공부를 합니다. 네, 스토리가 있죠. 주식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자주 오시고요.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everyday 네, 유튜브 채널 오식이 함께 시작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과의 소통이 자유로운데 소통이 아주 활발합니다. 네. 그리고 저 미워하는 사람들은 오지 마세요. <laughs> 저, 저에게 애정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만 들어오세요. 네. 미워하시는 분들은 그냥 와우넷에 계시고, 네. 애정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로 보세요. 어, 대화는 항상 유튜브를 기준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아, 또 오늘 처음이라신 분이 제법 많이 계시네요. 네, 제법 많이 계십니다. 나모님 참 특이하게 들으시는데 소리는 와우넷으로 듣고 화면은 유튜브로 보신다고요? 그러면 싱크가 안 맞잖아요. 그냥 유튜브면 유튜브고 와우넷이면 와우넷인데 와우넷이 delay가 조금 없어요. 예. 그리고 유튜브가 delay가 조금 있어요. 그런데 어차피 장, 실시간 장도 아닌데 유튜브에 계시면 되지. 네. 유튜브 채팅됩니다. 네. 유튜브 채팅됩니다. 여기가 훨씬 더 채팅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합니다. 대화는 거의 유튜브에서 해요. 왜냐면은 우리 이 와우넷에서는 깍쟁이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직장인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예, 사실은 채팅이 별로 없어요. 여기서 할게요. 네. 음, 오늘 알테오젠 샀는데 방송에서 질문 주셨구나, 예스님이. 네. 오늘 사셨어요? 떨어지는 걸 보면서 낙폭과대 접근하신 거네. 그쵸? 네. 근데 악재가 있는 것도 맞아요. 호재, 호재도 있지만 악재도 있는 게 맞아요. 근데 호재가 사실 시장에 기준치를 못 미쳤다? 아이, 솔직히 말해서 그건 개소리지. 니들이 만든 기준이었고 해석이었던 거지. 오늘 아까 유튜브에서 이런 글도 봤거든요. 어, 뭡니까? 저기 일억 단위로 그 거래자가 천 건이 넘었다? 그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겠습니까? 아니야. 물론 이제 어, 일부 자산가분들이 억 단위로 매매 당연히 하시겠지. 시가총액 상위니까 당연히 어, 바스켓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 왜 없겠어요. 그래도 천 건이 될까? 절대. 이거 일반 물량이 아니라 어, 투신이든 아니면 금융투자 쪽에서 물량 던졌을 거고 외국계에서 던졌을 수도 있죠. 동일하게 자산 저기 운용사에서. 근데 이거 그냥 이야기는 아, 조단인 줄 알았는데 조단이 못 미쳤다. 실망해! 하고 던졌다. 그거는 나중에 던지면서 이제 이야기 뿌린 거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악재가 좀 두 가지가 좀 있죠. 하나는 조단위가 아니어서 떨어졌다. 이거는 악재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coughs> 제 생각인데요. 제가 조금 기대한다라면은 조만간에, 음? 조만간에 알테오젠 브레이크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기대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제 바람, 제 바람입니다. 과도하게 빠진 건 맞아요. 예, 조만간에 어, 반등을 한번 받아주고, 예? 그 다음에 차트 옆으로 좀 기었다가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웅덩이 파듯이 올라오는 이런 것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 진진님, 어, 회원 마이너스 종목은 어떻게 운영하실지 언제 들을 수 있을까요? 장중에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하는데요. 뭐 저도 역시나 오늘 같은 시장 흐름 안에서 어, 우리 가지고 있었던 종목들도 좀 약하고, 또 오늘 매도를 두 개 이상 하긴 했는데, 근데 장중에 항상 이야기 드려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관리하자라고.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알테오젠의 리스크는 제가 어, 관련된 코멘트를 텔레그램에 좀 남겨놨어요. 텔레그램에 이야기를 좀 남겨놨으니까 텔레그램에 계셨던 분들은 아마 참고사항이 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